미국과 중국의 강대강 국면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게 됐습니다. 우려했던 홍콩 국가보안법이 중국 전인대 상무위에서 만장일치로 통과됐고, 이를 앞두고 불과 몇 시간 전에 미국이 홍콩에 대한 특별 지위를 박탈한다고 발표하면서 양국 갈등이 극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자, 우리 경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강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중국의 입법기관인 전인대 상무위원회가 홍콩 보안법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켰습니다. 홍콩 안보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중국이 만든 법인데 국가 분열과 정부 전복 등에 대해 종신형까지 처벌할 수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미국은 곧바로 홍콩에 대한 특별 지위를 박탈하겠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중국에 적용 중인 보복 관세가 홍콩에도 적용되는 겁니다. 이 같은 미중 갈등은 우리 경제에도 큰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해 우리나라의 홍콩 수출액은 319억 달러, 우리 돈 38조 3천억이나 되는데 이 중 70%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반도체 수출입니다.
홍콩 수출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반도체의 경우는 어제 홍콩의 특별지위가 박탈된다고 하면 중국에 대한 직수출로 전환함으로써 대응이 중소중견기업들의 입장에서는 단기적으로 대체 항공편을 찾는데 이제 물류 비용이 늘어나는.
홍콩을 통해 중국에 수출했던 화학과 전자제품 등 또 다른 우리 주력 수출 품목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국제적인 지위 때문에 관세나 비관세 장벽에서 혜택을 많이 받아왔었는데 한국으로부터 화학 제품이나 전자제품이나 부품이나 이런 물건을 사는 것이 매우 어려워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는 거죠.
코로나19로 글로벌 경기가 좋지 않은 상황에서 홍콩 보안법을 놓고 미중 무역 분쟁까지 겹치면서 우리 수출 기업의 불확실성이 커질 전망입니다. SBS CNBC 강산입니다.